자, 곡선 y는 이의 마이너스 x 거듭 제곱이 주어졌고요. 이것 위에 점 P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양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일단 곡선 그래프 먼저 그려볼까요? 음, 지수함수 그래프고요. 어, 얘는 이분의 일 x 거듭 제곱이니까 밑이 일보다 작죠? 그래서 예, 감소하면서 그래프 이렇게 예, 그려진다라는 거 확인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 그래프 위에 적당히 점 P 하나 잡아 주시고, 예, 요 점에서 접선을 한번 이렇게 쓱 그려 보시면은 뭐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자, 그러면은 어, 이 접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이라는 것은 예, 결국 얘를 얘기하는 거고요. 예, 요거 넓이 구해내시려면은 음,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밑변과 높이 길이 구해내야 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 예, 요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셔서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접방 내용인 거니까 y는 f prime a x 마이너스 a 플러스 f a, 자, 이렇게 되겠죠. 자, a는 접점에, 요 점이 지금 접점이고요. 접점의 x좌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y는 f prime a, 그럼 일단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 거듭 제곱 되겠고요. 음, 여기다가 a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되겠네요. 그리고 x 마이너스 a 플러스 어, 에프엑스에다가 a 넣어주시면은 이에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에 마이너스 a 거듭 제곱으로 묶어주시면은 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묶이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음, 아, 근데 우리가 지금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음, 그러면은, 어, 그냥 풀어줄까? 음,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 이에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요게 지금 접선의 방정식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은 얘가 y절편 되겠죠. 그래서 높이가 a 이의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a 거듭 제곱이 y절편이 되니까 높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x절편 구하기 위해서 y에다가 영 넣어주시고 요거 넘겨주시면은 이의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x는 a 이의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이렇게 되니까 약분하셔서 x는 a 플러스 일, 그래서 x절편이 a 플러스 일인 거니까 밑변의 길이가 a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S로 잡아주시면은 S는 밑변 곱하기 높이, 어 근데 여기서 이의 마이너스 a 거듭 제곱으로 묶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높이 자리에다가 요거 집어넣어 주시면은 요렇게 되겠네요. 어, 그리고 넓, 삼각형 넓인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고요. 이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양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함수의 최대값 구하여라 라는 거죠. 어, 그럼 이제 여기서 a가 이제 정의역 역할을 하게 될 건데, 어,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인 거고요. 에, 무한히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 범위가 영보다 크다로 잡히면서 어, 양끝점은 구할 수 없다라는 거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끝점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에, 극점에서 최대값이 만들어지겠다라는 거 에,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면 극점 구하기 위해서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미분이네요. 그러면은 앞에 거 미분, 요거 미분해 주시면은 어, a 플러스 일 되겠고, 어, 뒤에 거 그대로 써주시죠. 음, 요렇게 되겠습니다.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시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은 일단 그대로 쓰죠. 그리고 마이너스 a 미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붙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일, 이에 마이너스 a 거듭 제곱 묶어내시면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일, 자, 요렇게 되는 거 어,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음, 그러면은 예, 괄호 풀어주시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인 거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영이 되게끔 하는, 영이 되게끔 하는 a를 구해 주셔야 되는데 얘가 영이 될 수는 없고요. 예, 그러면은 a 플러스 일이 영이 되던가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분의 일이 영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던가 일이 돼주면 될 텐데 a는 영보다 커야 돼요. 양수 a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a가 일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끝점에서 우리 최대값을 구할 수는 없고 극점에서 구해줘야 되는데 극점이라고 해봤자 범위 안에 있는 극점이 하나밖에 안 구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값 구해지겠다라는 거고요. 문제에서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아니라 최대가 되도록 하는 양수 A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물론 증감표 그리셔서 여기서 극대값이 만들어지면서 최대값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지만 예, 생략하고 예, 요 정도만으로도 어, 아, 일에서 예, 최대값 만들어지겠지 뭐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물론 징, 어, 서술형에서는 증감표가 들어가서 예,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A 일에서 예, 최대값이 만들어지겠습니다.